이 살이 살아가면서 어느 순간에 어느 곳에 부딪히냐에 따라서 뭐 인복이 없니, 재물복이 없니 이런 소리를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담장 안에서 하늘의 이야기를 나누는 별궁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는요, 귀인, 인복이라고 하죠.
네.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 건데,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귀인이 정말로 중요한가요?
정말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 보통 인복, 뭐 재물복 그거 제일 중요하다고 보통 얘기하고 제일 관심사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네.
근데 인복이 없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특징을 이렇게 보면 주변 사람들한테 나는 베풀긴 베풀어. 막 열 개를 줬어. 그런데 받는 거는 난 열 개 줬는데 받는 거는 두 개도 못 받아. 뭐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 보통 보면 아, 나 인복이 없나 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또 나는 도움을 준다고 줬어. 난 친구를 챙긴다고 챙겼어. 그런데 돌아오는 거는 욕밖에 없는 거야. 예를 들면 서운함밖에 없고 상대방이. 그런 경우 보통 보면 정말 외롭고 힘이 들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럴 때 보면 아, 인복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람들이. 그런데 안 그래도 요즘 들어가지고 이렇게 상담자분들 보면 아, 나 정말 인복이 없나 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런데 이 인복이라는 걸 이렇게 보면은 그런 것도 가지고 태어나는 거거든요. 가지고 태어나는 건데 이게 사람이 태어나면서 또 이 복과 마찬가지로 살이라는 것도 또 가지고 태어나요. 이제 살이라는 거는 안 좋은 걸 얘기하는 건데 누구나 태어나면서 이 살이라는 거를 가지고 태어나는데 어떤 사람은 열 개를 가지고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두 개를 가지고 태어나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살이 살아가면서 어느 순간에 어느 곳에 부딪히냐에 따라서 뭐 인복이 없니, 재물복이 없니 이런 소리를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응?
네.
타고날 때부터 인복이 없는 게 아니고 이런 살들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럴 때는 그 아이의 아니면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닌 거예요. 그 애를 놓을 때 뭐 엄마가 뭐 초, 시간 뭐 다 따져서 애 놓나? 그건 아니잖아요.
그냥 자연, 자연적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의 잘못도 아닌 거야, 그거는. 그래서 누구의 탓을 하거나 원망할 일은 아니지만 뭐 내 아이나 아니면 내 주변에 이렇게 사람들을 봤을 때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한 번쯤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
어.
근데 말씀해 주신 게 지금 이제 그 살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그 안 좋은 살들을 최소화시킬 만한 방법이 있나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일기예보를 보는 것과 똑같죠. 어? 내일 비가 온다 그러면 우산을 준비할 거잖아요.
네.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예, 대비를 하면 아무래도 쉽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전반적으로 이렇게 띠들을 보잖아요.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하는. 네.
띠들을 이렇게 보면은 토끼띠들은 인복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토끼띠가 인복이 있다고.
토끼띠들은. 네네.
네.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 물론 토끼띠라고. 다 개인적인 차이는 있으니까 그렇겠지만 대체적으로 토끼띠들을 보면 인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고, 용띠하고 뱀띠, 범띠는 인복이 없다라고 대체적으로 얘기할 수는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성격이 좀 그렇거든. 왜냐하면 용띠 같은 경우는 안 그런 것 같으면서 자기 주관이 조금 강하기 때문에 자기랑 좀 뜻이 틀린 경우는 좀 배척할 수도 있고, 또 범띠나 뱀띠는 약간의 그런 권위의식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그럴 수도 있지만, 음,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인복이 없다고 느껴질 수는 있는 거지. 이런 띠들이 대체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이런 띠 분들은 좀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하기 위해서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띠분들 성격 때문에 그런 거니까 한 번쯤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도 중요하고, 본인 스스로 돌아봤는데 정말 내가 문제가 없어. 정말 난 정말 너무 잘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드시면은 이제 저 같은 무속인 분들한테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저는 권해드려요. 일부러 고생할 필요는 없으니까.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별궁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